아, 추워. 아, 오늘은 내가 개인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라 계속 늘어지고 겨우 나왔네. 씻지도 못하고 오늘 주차에 시간 확보도 못할 것 같은데 내게 주어진 시간이 십오 분. 아, 정말 피곤하다. 오늘은 쫙쫙쫙쫙 늘어진다. 양치도 안 했다. 아, 그 와중에 밥은 피곤해. 요즘에 왜 이렇게 피곤한 거야. 오늘 피곤함을 즐겨야겠어. 오늘 진짜 일찍 자야지. 아, 피곤해. <laughs> 진짜 나는 호르몬의 변화에 따라서 컨디션이 너무 달라지는 것 같아. 주말에 이제 체력을 쓸, 체력을 비축해야 되는데. 차가 운전하니까 너무 편해. 비 오는 날에 비를 안 맞아도 돼. 어, 추워. 나 걸칠 거 갖고 올걸. 히터 켜야겠다. 어, 추워. 나 씻지도 않아서 모자 쓰고 나왔어. <clears throat> 노래 듣고 싶다. 어, 추워. 오늘 가서 무슨 얘기를 하지? 아, 오늘 예약해야 되는데. 그래서 감기야. 다 데리고 병원이나 갔다 와야지. 일교차가 너무 심해요. 아, 이거 난로 있어야겠는데, 이번 주에? 캠핑 갈 때. 금방 상담하고 나오겠습니다. 우, 우, 으휴. 도착! 집으로 가자. 아, 나 상담 다녀오면 너무 좋아. 명쾌하고.
지식이 지배야. 어제 책 읽은 것, 읽은 것 중, 읽은 것 중에 지식이 나를 지배, 지식을 어떻게, 지식은 똥이래. 거름으로 사용해야 된다고 하는데 난 지식을 지식한테 지배당한 것 같아. 내가 육아를 잘할 수 있는 환경에서 산 게 아니라, 아, 육아를 너무 잘하려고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이런, 어쨌든 나는 조금 더 유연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자연스럽게 해야 될 것 같아. 지안이가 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해줘야 될 필요가 있겠다. 뭘 하고 싶니, 지안아? 지안아, 연필통에 연필이나 이런 거 이게 뭐야? 연필통? 가방 챙기는 것도 너의 일과 중 하나야. 가방 다 챙기고 게임할 수 있어. 알았지?
응.
알람장 엄마 있으면 볼 거 있으면 말고 이게 뭐야? 우유 줄까?
응.
사랑이 식욕, 식욕 폭발할까 봐.
왜?
다 자는 거 봐. 사료도 같이 잘 짜고 살쪄서 문제야 살쪄서.
다 못 먹어.
차가운 거 싫어? 알았어.
다 못 먹어.
아, 다 못 먹어.
응.
덜어달라는 거야?
응.
<laughs> 우리 지훈이 그것도 알아요? 자,
이제 그만.
그만. 응.
시켜 먹는 게 아니라 해 먹는 거?
어? 오늘 시켜 먹을까?
뭐?
뭐?
어?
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엄마 하 있지.
뭐?
세 글자.
떡볶이?
어.
그래? 떡볶이 우리 낙 분모자 떡볶이 먹고 싶다.
분말 떡볶이가 뭐야?
아, 뭘 떡볶이 먹자 오늘. 애들 미역국 있거든.
방구 꼈다.
나 떡볶이에다가 뭐 튀김은 그 세트 있잖아.
응.
나 그렇게 먹고 싶은데.
가서 먹을까?
안 별로 난 상관없어. 성분 별로 안 좋아해 근데.
방구 꼈다.
어디 떡볶이 시킬 건데?
이
청량다가? 아, 언니 힘들어한 거 먹고 싶다 했지.
어. 아니면 너, 너, 너 집에 햄 있어? 햄 넣고 너 넣어도 상관없어.
아, 일단 생각해보자.
그러면 뭐
빠빠빠 알아빠빠.
아, 안전벨트 하세요. 차 온다. 미안.
오빠 나 이거 그냥
안전벨트 해. 안전벨트 하세요.
안전벨트.
엄마는 오늘 우리는 지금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. 주말에 떡볶이.
오늘 저- 오늘 저녁 메뉴 뭘까요?
고기.
응?
오늘 주말에 캠핑 갈 거라서
고기.
못 들었어.
감기를 낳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가봅니다. 네.
엄마 바나나는 땅에서 자라는 거야. 나무에서 자라는 거야?
나무에서 자라 나무 나무 나무에서 자라 나무 나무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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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에서.
엄마, 아니 엄마 아니야 엄마.
어? 어?
어, 바나나는 땅속에서 자라는 거야, 나무에서 자라는 거야?
나무.
그래?
응.
근데 나무 바나나 무겁잖아.
야, 오빠 말은 안 듣는 거지.
무겁잖아. 바나나.
그러게 오빠가 얘기했는데 엄마 대답이 듣고 싶었던 거야?
어, 엄마나 엄마한테 오빠 말 거짓말이.
오빠 기분 상할 수도 있다, 야, 그러면.
응.
저는 이발했구나. 강짠이 이발한 게 이쁘네. 상남자다.
전 안전벨트. 전 안전벨트.
지훈이
왜? 속상해, 지우야. 오빠 속상했대.
다시
아니 이제 태어났죠. 지금 세 살짜리인데
괜찮아.
태어났죠. 그래서 지금 엄마 병원에 있어서 엄마 없을 때 지우는 그때 세 살이 어려서 집에 있었던 거야.
하나 파 왜?
지훈이 문 좀 열어줘.
아, 내 거.
빨리 가, 자전거 갖고 집에 와.
응? 응. 엄마 나 방금에 어 미사일 두 대 날아가고 있었어.
어?
미사일을.
어?
배너주소에 미사일 두 대가 날아가고 있었다고.
음, 중국당면 먹을래, 여보?
음,
식감이 잘?
왜 안 먹어?
넣어가지고. 야, 그럼 너 고, 고스트 없어?
어, 그런 거 어, 없어.
고스트 없어? 아, 나 고스트 필요한데.
왜? 없어?
여보.
아빠 고수 있잖아.
고스트도 진화시키려고.
지안이 중국당면 줄까?
나 그거 있었어.
지안아, 중국당면 줄까?
근데 어디
어?
엄마, 왜 오빠 지우도 어 지훈이 게임 두 시간 하주 아 한
난 먹어봐.
그 누구냐?
시간 해주게 하고.
고우퍼 버터 버터 뭐냐? 용, 용, 용 그거.